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오 절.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비싼 진주는 그 가격이 얼마일까요? 그 며칠 전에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 이천육 년 필리핀에 팔라완에 사는 가난한 어부가 세계에서 가장 큰 천연 진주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어부는 그 진주의 가치를 모른 채 십 년 동안 자신의 침대 밑에 숨겨두었다고 합니다. 그 어부는 진주를 단순히 부적으로 생각하고 바다에 나가기 전에 손으로 만지기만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어부가 살고 있는 집에 불이 나는 바람에 그 진주를 옮기면서 세상에 공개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진주의 가치가 무게가 삼십사 킬로그램이고 가격이 일억 달러, 약 천백칠십사억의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천백칠십사억. 참 놀라운 가격입니다. 성경 말씀에 잠언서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진리를 사고서 팔지 말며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진리가 무엇일까요? 이 말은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한 질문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팔 절에 빌라도가 가로되 진리가 무엇이냐? 빌라도가 진리가 무엇이냐고 물은 질문 전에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려 함이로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소리를 듣니라 하신대. 그리고 빌라도가 진리가 무엇이냐고 질문하였던 겁니다. 진리란 쉽게 말하면 변하지 않는 참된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올바르고 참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 가짜가 너무나 많습니다. 가짜와 오류는 자주 변합니다. 진리와 오류의 시금석은 자주 변하는지 아니면 한결같은지 그것으로 참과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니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이 진리라고 하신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진실과 진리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육 절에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분께서 말씀하시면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거짓말을 할 수도 없고 하지도 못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진리이신 말씀이 육신을 입으시고 우리 가운데 계셔서 당신의 성품 가운데서 하나님의 성품을 볼 수 있고 그의 사랑 가운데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당신 자신이 변하지 않는 진리요, 그 품성이 진리요, 그 사랑이 진리인 것입니다. 시편 팔십구 편 삼십사 절에 내 언약을 파하지 아니하며 내 입술에서 낸 것도 변치 아니하리로다. 시편 백십 편 사 절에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라. 오직 천국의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참된 실체이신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진리를 살라고 했는데 어떻게 진리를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온 이 세상에 온갖 오류와 세속적 유혹이 얼마나 많습니까? 모든 거짓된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이 절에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거짓 것을 따라가다가 망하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미혹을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 절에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이렇게 생각할 때 진리 사라는 말씀은 얼마나 필요 적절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성도는 어떤 분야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참된 것을 찾아서 참되게 살고 진리와 생명의 좁은 길을 가야 할 것입니다. 생명의 진리의 길로 가려면 모든 진리의 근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먼저 소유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살 수 있을까요? 진리 사는 것은 세상의 물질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나온 값진 진주를 발견한 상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오 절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라 했습니다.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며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다고 했습니다. 그 상인은 집에 가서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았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려고 하면 내게 있던 소중한 것들을 다 팔아야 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세상에서 가장 크고 비싼 천백억 이상 되는 이 세상의 진주보다 비교할 수 없는 더 가치가 있는 천국의 진주를 발견했다면 그 어부는 자신의 소유의 전부라고 할 수 있는 천백억의 그 진주를 팔아서 천국의 진주를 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천국의 진주보다 세상의 진주를 더 가치 있게 여기는데 어떻게 천국의 진주를 살 수 있을까요? 비유 가운데 진주를 그냥 준 선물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장사는 자기에게 있는 모든 것을 주고 그것을 샀다고 했습니다. 성경에는 구원은 믿는 자에게 값없이 주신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의 뜻이 무엇일까요? 물론 예수 그리스도는 값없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요 진주이십니다. 그러나 자신의 자아를 온전히 진리 하나님께 아낌없이 바친 자에게만 구원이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영생은 선물이면서 또 한편으로는 팔고 사는 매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명령하신 모든 말씀을 즐겨 순종하는 생애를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애정과 마음과 의지를 진리이신 예수님께 바쳐야 합니다. 우리 자신과 우리가 가진 모든 재능이 그리스도의 피로 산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그분을 섬기는 일에 바쳐야 한다 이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주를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죄인 한 명을 위해서라도 지상에 와서 당신 자신의 생명을 내주셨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구속받은 죄인은 하나님만을 위해 살고 그분의 모든 계명에 순종하고 모든 형태의 제약을 피해야 할 도덕적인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은 영원한 멸망에서 구속받았기 때문에 몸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기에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는 것이 인간의 의무, 의무입니다. 그리하여 기쁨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섬김으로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을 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몸을 식별력게 돌보려면 성경적으로 건강 법칙을 잘 준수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 자라면 식욕과 욕망을 통제하고 몸을 거룩한 지혜로 다스림 받는 거듭난 마음의 종이 되도록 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자신의 절제를 다음과 같이 증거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이기를 다툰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이 같은 개혁은 우리 자신의 애정과 의지를 전적으로 하나님께 굴복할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의 모든 보화와 아울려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값진 진주로 주시는 것입니다. 진리이신 예수를 알기 전에 세상에 애정을 두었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자랑, 이생의 자랑, 세상에 좋지 않은 습관, 이런 것 먼저 다 팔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즉 회개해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한 빈 마음을 가져야 예수 그리스도란 최고의 값진 진주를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비유 가운데 장사한 사람은 진리를 간절히 찾고 있던 사람들을 대표합니다.
각 나라에는 이교의 문학과 과학과 종교 가운데서 영혼의 보화가 될 만한 것을 찾고 있던 진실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고넬료와 구스 내시, 이런 사람들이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유대인 중에도 저희가 가지지 못한 것을 찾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형식적 종교의 만족을 얻지 못한 자들은 영적으로 향상시키는 그 무엇을 간절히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들이 예수님께서 택하신 제자들이 이 무리에 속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만민이 가질 수 있는 축복입니다. 아무리 가난한 자라도 가장 부유한 사람처럼 구원을 살 수가 있는데, 이는 세상의 재물이 아무리 많더라도 그것을 가지고는 구원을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즐겨 순종하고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소유물로서 그분께 바침으로 얻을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아무리 고상한 교육을 받았다 할지라도 교육 그 자체만으로는 사람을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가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진리를 샀으면 팔지 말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썩지 않을 보화와 경쟁하는 이치에 재물을 둘 때만 그 재물은 위험한 소유가 된다고 가르칩니다. 지상의 일시적인 것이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생각과 애정과 헌신을 흡수해버릴 때 그것은 위험한 올무가 되는 겁니다. 이 귀한 하늘의 질을 샀다가 팔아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에서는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았습니다. 육신의 배고픈 생각만 하고 장자의 명분과 그 영적인 가치가 얼마나 귀한 것을 경홀히 여긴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은 그런 자를 망령된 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진리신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팔고 결국 자살하고 지금까지 부정적인 대명사가 되고 있습니다. 발람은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유혹의 선물에 팔려서 따라가다가 말 못하는 나귀에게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러한 우상의 재물과 행음의 발람의 교훈을 성경은 강력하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하늘 진주를 항상 찾고 있는 것 같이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저희의 좋지 못한 습관을 완전히 끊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불순한 야망과 세상에 대한 애착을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를 지고 극기와 희생의 길을 걸으시는 그리스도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늘의 귀한 진주를 얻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노력으로 구원을 얻을 수는 없으나 그것을 얻기 위하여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릴 만큼 깊은 관심과 백절불굴의 정신을 가져야 합니다. 값진 진주를 구하는 장사의 비유는 이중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천국을 찾는 사람들에게 적용될 뿐 아니라 당신의 잃어버린 백성을 찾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도 적용됩니다.
값진 진주를 구하는 하늘의 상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잃어버린 인류를 값진 진주로 보셨습니다. 그분은 죄로 인하여 더럽혀지고 파멸된 사람에게서 구속의 가능성을 보셨습니다. 일찍이 사단과의 쟁투의 전쟁터가 되어 있었으나 사랑의 힘으로 구원을 얻게 된 사람들이 우리 구주께서는 타락하지 아니한 자들보다 더 귀한 영혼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천하고 무가치한 존재로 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인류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구속의 사랑을 통하여 인류가 어떻게 될 것을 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모든 부유한 것을 모아 진주를 사는데 다 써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진주를 찾아서 다시 당신의 왕관에 붙이셨습니다. 스가랴 구 장 십육 절에 그들이 면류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서 빛나리로다. 말라기 삼 장 십칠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정한 날에 그들로 나의 특별한 소유를 삼을 것이요. 그리스도께서 보배로운 진주가 되시는 사실과 이 보배를 얻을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묵상해야 할 가장 절실한 주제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성령의 능력이 역사하고 있는 이 시대에 특별한 의미에 있어서 하늘의 진주를 찾아 구해야 할 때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으나 그들의 마음이 거짓 교리로 어두워져서 그들은 갈릴리 태생의 겸손하신 선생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주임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순절 성령의 권능의 역사 아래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미 믿던 자들은 다시 회개하고 죄인들이 그리스도인들과 협력하여 값진 진주를 찾았습니다. 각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형제들에게서 하나님의 것을 닮은 인자와 사랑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천백억 이상 되는 진주와 비교할 수 없는 가치가 있는 천국의 진주를 만나면 오직 한 가지 관심과 한 가지 목적으로 압도당해 다른 모든 목적을 다 삼켜버립니다. 초대교회 때 천국의 진주를 발견한 성도들의 유일한 욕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품성과 같은 품성을 나타내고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일이 오늘날도 더욱 반복될 겁니다. 오늘날 계시록 십사 장의 셋째 천사 기별로 인해서 천국의 진주를 만나보셨습니까? 사람들이 진리와 예언의 말씀을 통한 값진 진주의 가치를 깨닫게 될 때 사도 바울처럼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 그러나 무엇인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값진 진주를 발견하거든 내 자아를 팔아서 그 천국의 진주를 자신의 소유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값진 보석으로 여김심을 받으시게 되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면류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감사합니다.